안녕하세요. 만복부동산TV입니다. 오늘 보실 매물은 충남 당진시 고대면 축사 매매입니다. 우사 매매입니다. 대지 면적은 10,609제곱미터로 3214평이고 축사 면적은 2250제곱미터로 681평입니다. 180두 사육할 수 있습니다. 사용승인일은 2018년 9월 4일입니다. 식수원은 지하수 1개 있고 전기 용량은 20kW입니다. 현재 400kW 태양광 공사하고 있어서 태양광 대출을 인수 조건으로 매도하고 있습니다.
입주는 협의 입주입니다. 출입구 기준 동남향입니다. 마을과 떨어져 있어 민원 걱정 없이 사육 가능합니다. 이 매물의 매매가는 24억 원이며 축사, 축사 부지 및 주변 토지, 지하수가 매매가에 포함됩니다. 매물 지번은 알려드릴 수가 없는 점 양해 바랍니다. 매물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하시거나 부동산 오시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